국짐당 한동훈 비대위원장 취임식에 앞서 기자들에게 미리 질문 주제를 받고 질문자와 순서까지 다 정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툭하면 깐족거리면서 잘난 척 하더니 기자들이랑 짜고 치는 생쇼를 펼친 건데요. 네, 사전에 국짐당에서 질문 의사가 있는 기자를 파악했을 때는 인원이 4명 이상이었다고 하는데 너무나 황당하게도 질문할 기자를 4명으로만 추렸다고 합니다. 네, 김건희 특검법이나 명품백 수수 논란, 몰카 공작 발언 등 지들한테 불리한 질문들은 모두 애초에 다 걸러내기 위해 사전 질문도 정하고 누가 질문할지도 다 연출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취임식에서 연출을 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질문을 하지 못한 기자들은 당사 1층에서 추가 질문을 위해 기다렸다고 합니다. 네, 당사에서 나와 국회로 향한 한 비대위원장은 기자들이 질문을 위해 따라붙자 나중에 라며 답을 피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사전에 질문을 받아 취임식을 진행한 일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합니다. 네, 국짐당을 출입하는 기자들은 별도로 간사 역할을 두지 않아 사전에 질문을 취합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과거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과 이준석 전 대표 시절에도 대부분의 기자회견은 사전 질문 취합 없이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네, 이런 한동훈 위원장의 모습을 보고 언론에 대한 대응이 검사 출신 법무부 장관이었던 황교안 전 대표 때와 유사하다는 비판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초반부터 입을 잘못 놀리면서 욕을 얻어먹자 일부러 기자들의 질문을 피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윤석열 아바타 아니랄까봐 그대로 따라하네. 사전 질문지 없으면 답변도 못하는 한가닥. 이것들은 툭하면 조작이고 연출이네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툭하면 잘난 척하면서 비아냥거리더니 사전 질문지 없으니까 말도 제대로 못하는 한동훈 위원장인데요. 네, 이런 수준 낮은 사람이 이찍들의 희망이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이 2023년 마지막 국무회의에서 낯뜨거운 자화자찬을 늘어놓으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올해의 성과로 건전재정을 기조로 한 시장경제 복원과 카르텔 혁파, 한일 관계 개선과 외교 활동 등을 꼽으면서 놀라운 뻔뻔함을 선보였는데요. 네, 또 잦은 해외 순방에 대해서는 제가 경제를 외교의 중심에 두고 많은 기업인과 함께 쉴 새 없이 해외 시장을 누빈 것은 순방이 곧 일자리 창출이자 민생이라고 믿기 때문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까지 내뱉었다고 합니다. 네, 윤 대통령의 황당한 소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 공무원상 시상식에 참석해 해외 순방을 갈 때마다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졌다는 것을 크게 실감하고 있다는 헛소리를 또 날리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는데요.
네, 바이든 날리면 사태와 이태원 참사를 시작으로 잼버리 말아먹고 엑스포 말아먹고 최근에는 네덜란드로부터 대사 초치까지 당하면서 국격을 바닥까지 추락시켜 놓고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27일 윤 대통령의 자화자찬식 국무회의 발언에 대해 거세게 비판을 했는데요. 네, 박성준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을 통해 순방 외교를 통해 본인 손으로 이룬 일자리 창출과 민생 성과가 있다면 구체적으로 제시해 보라며 국민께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은 바이든 날리면 참사로 시작해 굴욕 외교와 호구 외교로 국익을 훼손한 것 말고는 국민의 기억에 남아있지 않다라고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또 박 대변인은 이념을 앞세운 편향 외교로 북중러의 밀착을 유발하고 한반도의 긴장을 키웠다. 게다가 대중 수출은 18개월 연속 감소하고 수출 부진으로 대한민국의 저성장이 심화한 것도 윤석열 정권의 실패한 외교가 만들어낸 현실이라며 미국의 IRA법, 반도체법을 수수방관해 국가기간산업의 위기를 자초하고 러시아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의 위기를 방치한 것도 윤석열 정권 무능 외교의 결과라고 꼬집었다고 합니다. 네, 이어 순방 성과는 윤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이 강변한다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다. 납득할 만한 성과가 있다면 국민이 먼저 알아준다라며 윤석열 정권은 순방의 성과를 포장하기 위해 일자리, 민생 끌어다 붙이지 말고 민생과 경제를 살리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부터 마련하기 바란다라고 강하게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윤 대통령의 뻔뻔함 하나는 세계 최고인 것 같습니다. 국민들 앞에 무릎을 꿇고 사과해도 모자랄 판에 뭘 잘한 게 있다고 저런 소리를 하는 걸까요? 네, 이런 수준 낮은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네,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